에스라 사 장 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의 말씀으로 잠깐 움츠릴 뿐입니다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어, 제자리 멀리 뛰기라는 운동이 있습니다. 순발력과 하체 근력을 측정하는 대표적인 종목 중 하나입니다. 어, 제자리에서 멀리 뛰기 위해서 준비 동작이 필요한데 파, 발을 어깨 넓이로 벌리고 발바닥을 지면 딱 붙입니다. 그리고 상체는 숙이면서 팔에 힘을 뺀 후에 앞뒤로 흔들며 도약할 준비를 하죠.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무릎이라고 합니다. 무릎 반동이죠. 반무릎 자세로 팔을 흔드는 박자에 맞춰서 무릎을 살짝 굽혔다 폈다를 반복하면서 도약을 준비하고 그리고 타이밍에 맞춰서 도약합니다. 그러면 제자리에서 멀리 뛸 수 있다라고 하죠. 멀리 가기 위해서는요, 움츠러들어야 한다는 동작이 필요합니다. 마치 후퇴해 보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자세는 오히려 더 멀리 도약하기 위함인 것이죠. 우리의 신앙에도 움츠러드는 상황이 찾아옵니다. 어쩌면 후퇴하는 것처럼 보이는 상황입니다. 오늘 본문 전의 말씀은요, 신앙의 여정 가운데 장애물이 찾아온 그 장애물로 인해서 힘들었던 유다 백성의 모습들을 보여줍니다. 성전 재건을 하는 가운데 방해하는 세력이 찾아왔고 그들의 방해는 교활했고 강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 방해는요, 현실이 되었음을 보게 하죠. 하나님 백성의 신앙이 멈췄습니다. 움츠러 든 것이죠. 그런데 이 움츠림은 정지로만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시간 안에서는 멀리 도약하기 위한 잠깐의 움츠림이었음을 보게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에 찾아오는 문제 앞에 움츠리는 가운데 우리는 어떠한 반응으로 나아가야 하는지를 함께 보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아닥사스다 때에 있었던 사건을 이야기하죠. 아닥사스다 왕이 바사를 다스리던 때에 성전 재건을 방해하는 세력이 왕에게 조서를 보내어 재건을 방해합니다. 이러한 내용이죠. 악한 성읍을 건축한다라는 내용입니다. 에스라 사 장 십이 절 말씀에 왕에게 아뢰나이다. 당신에게 우리에게 당신에게서 우리에게 올라온 유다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이 패역하고 악한 성읍을 건축하는데 이미 그 기초를 수축하고 성곽을 건축하오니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는 것을 악한 성전을 건축하는 것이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만약 성전이 재건되면 이들이 왕의 통치권을 벗어나 왕에게 피해를 줄 것이라는 듯이 말하죠. 십삼 절 말씀에 이제 왕은 아시옵소서. 만일 이 성읍을 건축하고 그 성곽을 완공하면 저 무리가 다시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바치지 아니하리니 결국 왕들에게 손해가 되리이다라고 말합니다. 이들의 말은 유다가 임으로 바사의 손에서 벗어나 대적하기 위해서 성전을 재건한다라는 듯이 이야기하죠. 하지만 유다가 성전을 재건하는 그 사건과 시작은요, 모두 바사의 왕 고레스로부터 그 명령을 받아, 그리고 그 명령을 따라, 그리고 그 명령 가운데 이 모든 것들이 이루어졌음을 이야기합니다. 대적의 말들은요, 어처구니 없는 모함에 불과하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아다사스다 왕을 향한 그 대적의 충성심은요, 성전 재건의 목적성과 성전 재건을 하게 되는 이유에 대해서 알지 못한 채 떠드는 헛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모함이 우리의 삶에서도 찾아오죠. 정확한 사실을 알지 못한 채 판단과 기준을 가지고 나라는 존재를 정의하는 모함의 소리가 들려옵니다. 제가 대학원에 다닐 때 있었던 일입니다. 제가 반장으로서 반 원우들을 섬기다 보면 원우들에게 누군가에 대한 험담을 듣게 됩니다. 이 전도사님은 예의가 없는 것 같다. 이 전도사님은 반 원우들과 함께 어울리는 일에 무관심한 것 같다라는 등등 원우에 대한 오해의 소식을 듣게 됩니다. 이런저런 저런 소문과 모함을 듣다 보면 문제가 발생하게 되고 공동체 안에서 힘든 순간들이 찾아왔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저는 반장으로서 문제의 원인이 되는 전도사님에게 찾아가 이야기를 나누죠. 그런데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상처가 많은 반응이었고 공동체에 어울리지 못하는 모습은 가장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아무런 배경도 모르고 사람들을, 사람들은 그 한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마치 아닥사스다 왕을 향한 사람들의 조서의 내용처럼 말이죠. 조서를 받은 왕은 강 건너편에 조서를 내립니다. 그 내용은 성전 재건을 막으라는 명령이었죠. 에스라 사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이제 너희는 명령, 명령을 전하여 그 사람에게 공사를 그치게 하여 그 성을 건축하지 못하게 하고 내가 다시 조서 내리기를 기다리라. 너희는 삼가서 이 일을, 이 일에 게으르지 말라. 어찌하여 화를 더하여 왕들에게 손해가 되게 하랴 하였더라. 어처구니 없는 소식은 결국 성전 재건을 막는 결과를 만들었습니다. 신앙을 방해하는 모함, 헛소문이 우리의 신앙을 움츠리게 하는 결과를 만들어냄을 보게 합니다. 아닥사스다 왕은 성전 재건 막는 일을 서두르라고 말하죠. 게으르지 말고 당장에 조서받은 후에 일을 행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신앙을 움츠러들게 하는 상황이 찾아옵니다. 시작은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것처럼 여겨지는 헛소문이었지만 동요된 사람들의 반응은요, 우리의 신앙을 막는 위협이 됩니다. 여러분에게도 이러한 경우가 없습니까? 제가 청년의 때에 있었던 일인데 저는 시력은 나쁘지 않은데 난시와 야맹증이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밤에 안경을 쓰지 않으면 앞에, 앞을 전혀 볼 수 없는 상황이에요. 사람의 형체는 알아볼 수 있으나 그게 누군지는 분별하지 못할 만큼 그렇게 눈이 좋지는 못합니다.
대학원을 다니며 청년으로 교회를 섬길 때 앞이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성도님들을 지나치던 때가 있었습니다. 앞이 보이지 않으니 누군지도 몰랐고 그래서 인사를 하지 못했죠. 이러한 저의 상황을 알지 못하면서 저에 대한 안 좋은 소식이 사람들의 입에 오갔으며 이 소식은 결국에 청년부 목사님에게까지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사역을 하는 것을 멈추는 계기까지 되었죠. 억울하고 어처구니 없는 그리고 당황스러운 상황이었기 때문에 청년부 목사님에게 저의 상황을 이야기했고 그 상황을 들으신 목사님께서는 상황을 정리해 주셨습니다. 몇몇 사람이 모여 하는 헛소문이 결국에는요, 한 사람의 신앙을 무너지게 합니다. 공동체 안에서 예의 없는 청년이라는 수식어가 붙게 된 결과를 만들었던 것이죠. 이처럼 아닥사스다 왕에게 올린 조서, 유다를 향한 모함의 내용과 더불어 성전 재건을 방해하는 말들이 결국에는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는 일을 막는 결과를 만들었습니다. 성경은 아닥사스다 왕이 물러나고 다리오 왕이 재위한 후 그 문제가 해결되었다라고 얘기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을 막는 방해 세력은 우리를 판단하고 모함하고 우리를 무너뜨리고자 합니다. 이러한 상황은 우리의 사-, 신앙을 움츠러들게 하죠. 그리고 우리의 신앙을 멈추게 하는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맞서 싸우는 것이 현명한 것일까요? 아닥사스다 왕의 결정은 유다 사람들의 결단을 막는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나 이 결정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다리오 왕 재위한 후 이 년이 제이 년 후에 해제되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에스라 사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이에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성전 공사가 바사왕 다리오 제이 년까지 중단되니라. 성전 재건은 다리오 제이 년까지 중단되었습니다. 이 말을 달리 해석하면 다리오 제이 년 후에는 다시 재건이 시작되었다는 말이 됩니다. 이러한 해석처럼 에스라 육 장에서는요, 다리오 왕을 통해서 성전 재건을 이루어 가고 있는 그 모습들을 보게 되죠. 우리의 신앙을 막는 장애물, 방해, 모함하는 세력의 방해 앞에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문제를 내결하, 내가 해결하기 전에 하나님의 선하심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문제를 맡겨야 하는 것이죠. 우리는 눈앞에 보이는 상황을 바로 해결하고자 합니다. 그러나 그 방법이 정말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기만 할까요? 에스라 오 장에 보면 유다가 아닥사스다 왕 다음으로 다리오 왕이 재위할 때 하나님께서 성전 재건을 어떻게 허락하셨는지, 그리고 왕의 선조인 고레스 왕이 어떠한 은혜를 베풀었는지에 대해서 조서를 보냅니다. 만약 아닥사스다 왕에게 자기들의 상황을 설명하고 약속한 것을 지켜달라는 조서를 보냈다면 성전 재건뿐만이 아니라 그들의 안위마저도 위협받았을 것입니다.
거짓에 속아 귀를 닫은 자에게 맞서는 것은 결국 대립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하기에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선하심을 의지하며 때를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그때가 되었을 때 하나님의 선하심을 의지하며 자기들에게 베풀어준 그 은혜를 요구해달라고, 이루어달라고, 도와달라고 요청하였죠. 하나님의 선하심을 의지하는 것, 그리고 문제를 하나님께 맡기는 것은요, 말은 쉽지만 실천하기에는 너무 힘든 선택입니다. 나를 모함하는 세력과 그 모함하는 세력이 만든 결과에 억울하고 황당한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심을 바라보는 것은 쉽지 않은 선택이죠. 당장에 가서 복수하고 싶고 당장에 가서 내 말을 들어달라고 하소연하고 싶을 때가 찾아옵니다. 하지만 문제를 하나님께 맡겨야 합니다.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것은 또 다른 문제를 만들어내는 또 하나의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신 후에 예수님을 잡으러 온 무리를 만났습니다. 대제사장의 종이 가룟 유다와 함께 예수님을 잡기 위해서 나와왔죠. 이 상황에서 베드로는 예수님을 지키겠다라는 명목하에 대제사장의 종의 칼을 빼앗아 대적하였습니다. 그런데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오십이 절과 오십사 절 말씀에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칼을 도로 칼집에 꽂으라. 칼을 가지는 자는 다 칼로 망하느니라. 너는 내가 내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열두 군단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내가 만일 그렇게 하면 이런 일이 있으리라 한 성경이 어떻게 이루어지겠느냐 하시더라. 예수님께서는 눈앞에 보이는 문제를 바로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이셨습니다. 눈앞에 보이는 세력보다 더 강한 군대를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요구하여 부를 수 있는 분이었고 지금 당장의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이 예수님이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문제를 바로 해결하시지 않으십니다. 그 문제를 바로 해결하지 않는 결과는 무엇이냐? 십자가 앞에 나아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문제를 하나님께 맡겨드렸고 자기에게 주어진 그 사명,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 나아가셨죠. 우리는 예수님께서 보이셨던 걸음을 이루어야 합니다. 문제는 하나님께서 해결하시는 것이고 성도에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해야 하는 것이죠. 문제가 내 삶을 억누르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움츠러들기도 하죠. 하지만 움츠러드는 우리의 반응은 좌절하고 무너지기 위함이 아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사명, 우리에게 허락하신 은혜를 세상에 전하는 사명을 감당하기 위한 움츠림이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선하심을 바라보았습니다. 당장의 문제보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보았고 문제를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나아갔죠.
지금 당장 나를 위협하고 무너뜨리고 그리고 나를 어찌할 수 없이 억압하는 그 문제를 하나님께 맡겨드릴 수 있었으면 우리의 근원적인 문제, 죄의 문제를 해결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자는 반응할 수 있는 당연한 반응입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이 이렇게 고백하죠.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 사랑을 아는 성도는 당장의 문제 앞에 무너지지 않습니다. 선하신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죠. 지금의 내 앞에 있는 문제가 나를 애워싸고 무너뜨리고자 한다 할지라도 나를 사랑하시는, 나를 위해서 자기를 내어주신 하나님의 사랑, 아버지의 사랑을 깨닫는 순간 그 문제는 나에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기대하고 소망함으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실까를 더욱더 바라보게 되는 것이죠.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의 삶의 신앙을 움츠러들게 하는 상황은 무엇입니까? 현재 저에게는 그 상황이 물질입니다. 이전에는 미래에 대한 걱정이었다면 지금은 돈이고 나중에는 자녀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모함하는 세력이 유다 백성들을 움츠러들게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상황 앞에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선하심을 바라보았죠. 이방왕을 통해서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 약속의 말씀처럼 다시 약속의 땅을 밟게 하시며 그 땅에서 회복을 허락하시겠다라고 약속하신 하나님을 바라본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문제는 하나님의 시간 안에서 작은 장애물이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의 신앙에도 이처럼 지금은 커다란 벽처럼 느껴지는 문제가 찾아옵니다. 그리고 지금 누군가는 그 문제를 껴안고 있을 수도 있죠. 하지만 하나님의 선하심을 의지함으로 하나님께 문제를 맡겨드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문제가 내 손에 있을 때는 해결할 수 없는 거대한 문제이지만 하나님의 손 안에 있을 때는 작은 먼지와 같은 줄 믿습니다. 나를 사랑하셔서 자기 아들을 내어주신 하나님께서 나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심으로 그 사랑을 지금도 보이시는 줄 믿습니다. 멀리 도약하기 위해 잠깐 움츠리는 지금을 하나님과 함께 이겨내고 더 멀리 뛰는 우리 더시티 사랑의 교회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